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오픈베타에서 원소술사가 블리자드의 딸답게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죠. 오픈베타 원소술사 가이드에서는 육성 중에 연쇄 번개와 히드라를 같이 쓰는 빌드가 가장 괜찮다 말씀을 드렸고, 이후에는 정말 여러가지 세팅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사용했던 극 번개 소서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서 해당 세팅을 소개하는 영상을 제작해보았습니다. 일단 세팅을 소개하기 전에 사냥하는 모습부터 보고 갈게요. 해골 피조물 파괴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해골 피조물이 안 보이네. 아, 너무 맛있당. 이건 뭐야? 탐욕이네.
I'm out of mana.
하나 먹어주시고 터트리고 취약 걸고 텔포로 딜. 체라 체라. 하나 보충해주신 다음에 체라로 마무리.
Precious mana.
자, 찾았고요. 바로 궁 켜주시고
I'm not ready yet.
잡고 소환이 될 겁니다. 이겼네요. 이렇게 해서 요거까지 마무리 해주시고. 그래서 뭐 대기열 걱정하시는 분들은 걱정 없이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궁 켜주시고, 자, 여기서 무적이죠.
I'm not ready yet.
아우, 이제 무빙. 궁 꺼졌으니까
Out of mana once again.
바로 피해주시고, 살짝 피하고 vulnerable 걸어주신 다음에 텔포로 피해주시고, 무빙 살짝 빼주시고, 체라 두 번.
I'm not ready yet.
하나 더, 아이고 못 피했네. 텔포 딜 마무리. 아이고 팔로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면 이제 부캐 같은 거 약간 그 옆 동네 게임에 약간 그 그런 느낌이랄까? 약간 작 하나만 해놓으면 다 되는 느낌?
I'm not ready yet.
다른 게임도 그렇죠. 계정 통합으로. 혈석을 받침대에 둘러놓기게 3개라고? 너무 많은데? 아, 던전 길이요? 저도 던전이 좀 너무 긴 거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뭐 어떤 던전은 괜찮은 던전도 있는데 너무 과하게 길다라고 느껴지는 던전도 뭐 있기는 한데 사실 잘 모르겠네요. 근데 또 길어야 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일단 궁극기가 아직 남아가지고. 아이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요건 딜 사이클 안 돌릴게요. 그냥 가볍게만 때려주다가 마나 관리 좀 하고, 자, 궁극기 켜지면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2초, 1초. 자, 테라로 요거 다 정리해 주시고요. 네, 갑시다. 오!
I need time to prepare. I need more time.
하! 전설 아이템 나와주시고. 네, 이게 바로 제가 사용하던 극번개 원소술사인데요. 성능도 좋지만 이 손맛과 눈이 정말 즐거워서 플레이하시는 재미가 훨씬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제 스킬 소개하면서 특징도 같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기본 기술은 벼락불을 한 개 찍어줬습니다. 번개화살을 발사하면은 적을 4번 타격하는 스킬이죠. 여기서 벼락불 강화도 해주었는데요. 강화된 벼락불은 적중할 때마다 20% 확률로 3마리의 추가 적에게 적중하고 적중할 다른 적이 없다면은 해당 대상에게 20% 추가 피해를 주죠. 다음은 깜빡이는 벼락불로 마지막 강화를 해주었는데 적에게 적중할 때마다 3% 확률로 짜릿한 에너지를 생성합니다. 이 짜릿한 에너지가 제가 사용하는 빌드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짜릿한 에너지는 한 개를 먹을 때마다 주변에 있는 몹을 3회 타격을 하는데 나중에 강화를 하면은 짜릿한 에너지를 먹을 때마다 마나가 차서 스킬을 훨씬 많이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벼락불은 강화된 벼락불과 깜빡이는 벼락불을 같이 찍어서 많은 몹에게 타격될 수 있게 하고 타격이 될 때마다 확률로 짜릿한 에너지를 생성하게 해주는 거죠. 핵심 스킬인 연쇄번개는 마스터를 해줬습니다. 몹들 사이로 연쇄하며 데미지를 주는 스킬로 워낙 오픈 베타에서 강력한 스킬로 유명하죠. 강화를 통해서 극대 확률을 높여주고 추가 강화는 파괴적인 연쇄번개로 연쇄번개가 극대화로 적중될 때마다 25% 확률로 짜릿한 에너지가 생성되게 하였습니다. 역시나 짜릿한 에너지가 중요한 빌드이기 때문에 짜릿한 에너지가 생성될 수 있게 해줬어요. 방어 스킬에서는 순간이동을 한 개 찍어주었는데 뭐 순간이동에 스킬을 더 투자하거나 강화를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구현 스킬에서는 번개창을 한 개 찍어주었습니다. 6초 동안 적을 추적하는 번개창을 소환하죠. 이 번개창도 강화를 해서 극대화 적중 후에 번개창의 지속시간 동안 중첩되는 극대화 확률이 증가되게 해주었고 추가 강화는 소환된 번개창으로 짜릿한 에너지를 습득하면 다음 번개창 시전으로 주는 피해가 20%만큼 최대 100%가 늘어나게 해서 짜릿한 에너지를 수급해서 번개창의 데미지를 높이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보았어요.
그리고 다음 노드에서 가장 중요한 전하 방출 마스터입니다. 감정기술이 극대화로 적중하면 최대 15% 확률로 짜릿한 에너지가 생성되고요. 최대 15%인 이유는 1레벨 때 5%, 2레벨 때 10%여서 그렇습니다. 다음으로 원기의 도가를 마스터해서 짜릿한 에너지 흡수 시 마나가 12가 회복되도록 해서 스킬을 난사할 수 있도록 하는 핵심 특성입니다. 마지막 궁극기에서는 불안정한 전류입니다. 10초 동안 몸에 번개가 몰아치며 충격 기술을 시전할 때마다 연쇄번개, 번개창, 구상번개가 무작위로 시전됩니다. 그리고 강화를 통해 극상의 불안정한 전류까지 찍어주면 불안정한 전류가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자신의 공속이 25%가 증가해서 궁극기를 켰을 때 공속이 빨라져 더 많은 스킬들이 시전될 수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 마법부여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처럼 화염구를 찍어서 화염구를 마법부여할 수 있습니다. 화염구를 마법부여하면 적이 죽을 때 폭발하며 화염구의 50%만큼 데미지를 주는 오픈 베타의 OP 마법부여고요. 번개 컨셉을 더 살리고 보스전에서 딜을 높이고 싶다 하시면 번개창 마법부여가 있는데 번개창을 마법부여 시 짜릿한 에너지를 먹으면 10% 확률로 번개창이 소환이 됩니다. 이 짜릿한 에너지를 생성하는 빌드이기 때문에 번개창이 많이 소환되는 나름 잘 어울리는 마법부여죠. 두 마법부여를 써보시고 취향에 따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스킬 포인트가 남은 거는 뭐 유리대포, 번개창, 벼락불 등 자유롭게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보통 번개창, 순간이동, 불안정한 전류, 벼락불, 연쇄번개 이렇게 5개의 스킬이 등록이 될 텐데 나머지 한 개는 취향 따라서 넣어주시거나 아이템을 착용함으로써 사용할 수 있는 스킬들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착용하면 좋은 전설 아이템 옵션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번개창 시전 시 몇 퍼센트 확률로 추가 번개창이 생성됩니다입니다. 만약 이 전설 옵션템을 먹었다면 번개창을 마법부여해서 써보세요. 마법부여로 시전되는 번개창에도 적용되기 때문에 짜릿한 에너지를 먹으면 번개창이 많이 소환됩니다. 참고로 저는 장갑에 붙어있지만 양손무기에 붙으면 확률이 2배가 되니 양손무기에 붙은 걸 써보세요. 두 번째, 핵심 기술이 극대화로 적중하면 공격 속도가 3초간 몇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입니다. 강화된 연쇄번개로 연쇄번개는 극대화로 적중될 확률이 높죠. 게다가 불안정한 전류를 사용했을 때 스킬을 많이 쓸수록 다른 스킬들이 많이 시전되는데 공속이 빨라짐으로써 DPS를 어마어마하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기본 기술의 공격 속도가 몇 퍼센트 증가합니다입니다. 역시나 불안정한 전류를 사용했을 때 공속을 높여서 DPS를 높일 수 있는 전설 옵션이죠. 네 번째, 연쇄 번개가 몇 퍼센트 확률로 두 번 추가로 연쇄됩니다입니다. 개인적으로 양손 무기에 붙여서 확률을 두 배로 높이면은 좋은 옵션이라 생각합니다. 연쇄 번개가 무려 두 번 추가로 연쇄되기 때문에 일반 필드 사냥에서도 도움이 많이 되는 연쇄 번개 국밥 전설 옵션이죠. 마지막은 힘의 전설어도 있는 재충전의 위상으로 연쇄 번개가 자신에게 튕길 때마다 마나를 4 얻습니다. 필드 사냥에서는 막 그닥 효과가 좋진 않지만 보스전에서만큼은 마나 관리가 더욱 편해지죠. 게다가 정점 던전만 돌아도 얻을 수가 있어서 쓰기도 편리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극 번개 원소술사의 사냥 장면, 스킬, 추천 전설 옵션까지 알아봤는데요. 토요일 밤 9시에 제가 SND 1부에 출연을 하는데 이때 극 번개 원소술사의 플레이 및 팁들을 라이브로 보여드릴 테니 SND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바.